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뉴스를 읽어주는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검암역에 있는 아파트 하나 분양이 들어갔는데요. 대단지입니다. 사천팔백 세대가 넘고요. 여기 같은 경우 안에 어, 삼성 그 에버랜드가 같이 합작을 해서 만들었는데요. 미니 워터파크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영화관도 있고요. 어마어마한 지금 아파트가 분양이 들어가는데요. 인천에서 완전 대장주 아파트입니다. 관심도가 얼마나 높냐면은 어, 오늘 오전까지 그 온라인 그 홈페이지 방문, 방문자가 백만 명이 넘-, 넘었다고 합니다. 아직 모르신 분 한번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청약이 되게 쉽습니다. 어, 비투기 지역이고요. 비청약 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주택이 있어도 일 순위가 되고요. 거의 대부분 추첨제입니다. 점수가 낮으신 분은 관심 있게 한번 내용을 들어보시고 결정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게 되면은 검암역 로얄파크씨티 푸르지오는 일 단지, 이 단, 이 단지가 되어 있고요. 두 개 합쳐서 사천팔백 세대가 넘습니다. 어, 지상 사십 층인데요. 제일 꼭대기층 그쪽 라인들은 로얄층으로 해가지고 가격대가 틀립니다. 평수도 완전 틀리고요. 혹시 여유가 좀 있으신 분들은 이쪽에 도전해 보셔도 가치가 충분히 보상받을 수 있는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리조트 형식이고요. 오션뷰가 있고 리버뷰도 됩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 육 개월이기 때문에 중도금 납부하기 전에 전매 제한이 가능합니다. 그런 장점이 있는 지역 한번 더 깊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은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마지막입니다. 아마 검암, 검단 신도시에서 후에 한 팔월 달 정도에 이제 분양이 들어가게 되면은, 어, 분양권 전매 제한 삼 년이 걸립니다. 그게 전매 제한 삼 년이 뭐냐? 보통 우리가 그 청약하고 나서 입주하게 되면은 한 삼 년 정도 걸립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까지 팔 수가 없습니다. 비규제 지역이라도. 이번에 법 발표한 거 아시죠? 그리고 거주 의무기간이 보통 삼 년에서 오 년으로 바뀝니다. 그게 수도권 공공택지뿐만 아니라 민간택지까지 반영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 그 이쪽에 관심도가, 이쪽도 관심도 많고 송도도 관-, 관심이 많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송도보다 여기가 더 핫할 것 같아요. 일단은 내용 들어보시면은, 음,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이십 퍼센트만 가점제고 나머지는 다 추첨제입니다. 초과는 다 추첨제이고요. 어, 재당첨 제한 없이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통장을 쓰고 똑같은 통장을 못, 쓰, 못 쓰지만은, 어, 다른 거 당첨이 됐다고 또 그 제한 없이 청약도 가능하고요. 주택이 있다고 청약 일 순위가 안 되냐? 주택이 있어도 청약 일 순위가 됩니다. 이 내용이 다, 다 모집 공고문에 들어가 있으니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저기 여기 그 검단 신도시가 아니라 로얄파크시티 있잖아요. 그 푸르지오 거기 그 모집 공고문을 들어가서 보시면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향후에 트리플 역세권이 됩니다. 몇 호선이 들어오냐? 중요한 구 호선이 들어옵니다. 제가 삼, 오, 칠, 구 이렇게 들어오지 않으면 별로 소개, 소개를 시켜드리지 않습니다. 구 호선이 들어옵니다. 구 호선이 들어오면 뭐냐? 강남까지 빠른 시간에 갈 수 있다는 거리입니다. 마곡지구도 가깝고요. 그 다음에 검암역 다음이 그 독정역입니다. 독정역에서 또 이 호선을 이용할 수 있고, 향후에 인천 이 호선 말고 예전에 그 고양 창릉을 들어보신 분 아시겠지만은 고양 창릉에 신도시가 들어온다고 해서 위에 일산하고 파주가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일산에 어떤 게 연결이 되냐, 인천 지하철 이 호선하고 도, 그 단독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중에 걸려있는 게 독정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계획이 들어갔는데 아마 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신논현역, 고속터미널 되게 중요한 역이잖아요. 강남에서 잠시 운동장도 가고요. 여의도까지 갑니다. 이 구 호선이 다 갈 수 있는 게 이 검암역에 들어온다는 거죠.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런 장점이 있는 지역이 여기 검암역에 있는 푸르지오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게 그 홈페이지에서 제가 따온 거예요. 홈페이지에서 참조한 겁니다. 이거 보시게 되면은 이게 보시면은 어, 검암역에서 어, 마곡나루까지 이렇게 얼마 걸리지도 않고요. 다 이렇게 다닐 수가 있습니다. 공항철도, 청라, 그리고 인천공항, 김포공항, 마곡나루까지. 마곡이 뭐냐? 마곡, 마곡의 회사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그런 마곡지구 배후 지역이 되고요. 영종도 배후 지역도 되고, 검단 스마트시티가 난 신도시 있기 때문에 그 배후 지역도 됩니다. 당연히 이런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는 검암역 푸르지오입니다. 근데 이런 것만 있냐? 이런 내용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은 어, 찾아보면 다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이런 역 쪽이 앞에 근처에 수요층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배후 지역이. 이런 그 탄탄한 입지를 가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더 메리트가 있는 거는 홈페이지 들어가서 정확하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시간적으로 여유가 안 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 홈페이지를 들어가면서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뭐가 있냐? 첫 번째 블록버스터 커뮤니티고요. 그리고 삼성물산 리조트 부분과 함께 만든 단지인데 미니 워터파크가 있습니다. 제가 서두 부분 얘기한 게 있죠. 이게 엄청난 여기 메리트인 거예요. 입주민들한테는 엄청난 퀄리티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제가 홈페이지를 보면서 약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록버스터 커뮤니티라고 해가지고요. 보시게 되면은 삼성물산 리조트 부분과 함께 만든 미니 워터파크입니다. 이런 모든 게 단지 내에 다 있는 겁니다. 보시면 뭐 러닝 트랙 체육관이 있고요. 어마어마한 여기 단지입니다. 단지 내에 두 개 상영관도 들어옵니다.
그런 퀄리티를 누릴 수가 있는 게 이 아파트입니다. 뭐 수영장도 있고 이렇게 있고요. 골프 연습장과 그 근처에, 어, 라운딩 할 수 있게 골프장이 또 돼 있습니다. 그냥 도보로 걸어 다닐 수가 있습니다. 뭐 도보로 가지 않겠죠. 골프, 골프 메고 가면은 차로 가야 되니까요. 어, 향후에 이제 삼 년 있으면 또 바뀌겠지만은 이런, 어, 고품격 컨시어지 서비스를 한다고 합니다. 이런 것도 있고요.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이게 모든 단지 내 바로 앞에 있는 겁니다. 완전히 테마파크가 되는 거죠. 이런 데 보셨, 보신 적 있습니까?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솔직히 저도 가보고 싶, 저, 음, 제가 부모님이랑 같이 모, 사, 모시고 사는데 솔직히 이사 가고 싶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관심 있으시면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시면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내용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두 번째 말씀드린 이제 힐링 라이프인데요. 이거 보시게 되면 제가 향후에 저기 피피티 보고 또 설명드릴 텐데 그냥 이거 보고 먼저 설명 아예 해드릴게요. 어, 가까운 데 이제 정서진이 있고 이쪽에 사람들이 많이 모입니다. 이쪽에 있는 그 강도 있고요. 이런 내용들이 다 옆에서 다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앞에 캠핑장도 있고 승마장도 있고요. 앞에 당연히 씨씨도 있습니다. 골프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걸어다니면서 볼 수 있게 이렇게 둘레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신경을 쓰는 겁니다. 아마 이런 아파트가 사천, 오천 세대 이게 되는 아파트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것도 단, 단일 아파트로 뭐 이렇게 몇 군데 이게 서로 짓는 거 있잖아요. 뭐 얼마 전에도 이제 가락시영처럼 어떤 아파트 다른 아파트 이게 들어온 게 아니라 한 아파트가 단일로 이렇게 짓는 거는 전국에 몇 군데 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좀 마음에 드는 게 교육특화 프리미엄이라 해가지고 종로 엠스쿨이랑 그 완전히 직영으로 마-, 맺었습니다. 이 안에 여기 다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쪽에 거주하신 분들은 이렇게 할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에코시티, 요즘은 그 미세먼지 이런 게 심, 그런 게 예민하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잘 돼 있는 게 이 맹꽁이가 이게 사는 게 쉽지가 않대요. 서식지가. 그만큼 친환경 아파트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이제 그 주말 같은 경우에 뭐 여기 앞에 있는 미니 워터파크도 이용할 수도 있고, 앞에 이제 산책길도 있고, 그리고 그 앞에 강도 있고, 바다도 바라볼 수 있고, 모든 걸 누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 같아요. 당연히 뭐 미래가치는 이런 생태 문화 관광 벨트입니다. 앞에 여기 들어오는데 캠핑장 뭐 이런 내용들이 다 있는 겁니다. 중요한 건 그 와중에 또 구 호선이 들어온다는 것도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여기에는 지금 나와 있지 않는데 교통 프리미엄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아까 거기서 제가 올렸던 것 중에 그 하나가 뭐냐면은, 어, 그 아파트 단지 내에서 오 분마다 차가 저희 검암역으로 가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나가는 것도 있고 들어오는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전철역은 좀 걸어서 조금 거리가 조금 돼요. 바로 앞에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 여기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셔틀버스가 있습니다. 그걸로 타고 이제 다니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게 리조트 도시라 이렇게 이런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아까 종로 엠스쿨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삼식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조금만 이제 당연히 지불은 해야 되겠지만 삼식 같은 경우는 아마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워터파크 있고 그 안에서 사용할 수 있게 엘지전자랑 여기 협업을, 협업을 해가지고 그, 그런 내용들이 나왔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엘지랑 해서 그, 그 안에서 모든 거를 그냥 핸드폰으로 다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셔틀버스입니다. 보시면은, 어, 여섯 대로 계속 오 년 동안 무상으로 저기 한대요. 여기 보시면 삼 분 내에 도착하고 이렇게 할 수 있게 그렇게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좀 그 한 거는 이제 보안 시스템, 뭐 지하에 있던가 지상에 있던가 엘리베이터에 있던가 이 모든 내용들이 여기 들어갔습니다. 요즘 워낙 흉흉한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더 세밀하게 들어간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도 그렇고 지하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이 같이 어우러지는 게 스마트 이제 시스템이죠. 어디서든 다 사용할 수 있죠. 아까 그 엘지랑 협업한 거 있잖아요. 그런 내용들입니다. 아까 홈페이지 보면 설명드렸던 내용들이 이렇게 다 나온 겁니다. 제가 그냥 홈페이지 들어간 김에 전체적으로 한번 다 설명드렸습니다. 어, 리조트 도시, 셔틀버스, 청정 시스템, 삼식 서비스, 차세대 그 아이티, 그리고 보안 스마트까지. 그리고 이제 힐링 라이프, 우리가 이제 그 퇴근을 해서 도보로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고요. 강과 그리고 앞에 그 이런 그 시설들이 잘, 잘 돼 있어서 충분히 이제 휴식 공간으로 되고요. 교육 특화 프로그램도 돼 있고 이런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 금액들이 얼마나 될까요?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중요한 거는 가격이잖아요. 어, 주위에서 이제 가격을 봤더니, 어, 여기 같은 경우에 일단 보면은 이거 최고가 기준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이 두 타입이 여기서는 최고 그 로얄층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조금 더 센 편이에요. 가격대도 좀 세죠. 근데 보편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지금 천칠백 대인데 그냥 보편적인 평수로 우리가 중간층으로 보게 되면은 어, 평당가가 한 천오백오십에서 천육백 정도, 천오백오십 정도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 천오백에서 천오백오십 정도 보게 되면은 그렇게 옆에 있는 거랑 비싸지는 않아요. 일단은 여기 일 단지하고 이 단지를 보게 되면 금액은 거의 비슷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도 평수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금액이 어느 정도 여기 있고 로얄층을 원하면서 거기서 그 저기 베란다에서 우리 말 발코니에서 그 강과 바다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단지를 보고 싶다고 하면은 이런 큰, 큰 평수에 도전을 하시고요. 음, 보시게 되면은 어, 거기 검암역에 있는 그 아파트인데요. 거의 지금 여기에 입주할 때 되면 거의 이십 년 정도 차이가 나는데 지금 매매가가 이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십 년 된 아파트 가격과 음, 지금 분양가는 똑같다는 거죠. 여기 검단 에스케이뷰는 그 독정역에 있는 겁니다. 검암역은 구 호선이 나중에 들어오잖아요. 그런 좀 가치는 조금 틀리죠. 나중에 여기서 고양 거기 일산과 뭐 저기 인천 지하철이 연결되겠지만은 그거보다 강남으로 빨리 갈 수 있는 게 가치가 있잖아요. 이런 가치가 있는 차이가 가격이 이래서 좀 납니다. 지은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근데 여기 그 검암역 쪽에 있는 이 아파트는 전철역에서 가깝습니다. 근데 금액이 이 정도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십 년 정도 되는 아파트랑 가격이 분양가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육 개월이 있으면 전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추첨해서 당첨이 되면 음, 여기 이제 그, 그걸 봐야 되잖아요. 내가 이제 어떤 호실을 받을 수 있고 라인을 봐야 되는데 거기 따라도 나중에 프리미엄도 붙을 수 있는 지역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검암역에 솔직히 잘 몰라, 모르셨던 분, 그러니까 좀 그, 아니면 청약 점수가 좀 낮으신데 어디 투자할 만한 데 없다 이렇게 없는지 생각하신 분들 있잖아요. 또 주택이 있는데도 고민하시는 분들, 여기 한번 관심을 갖고 지금 청약이 한 일주일 정도 남았거든요. 충분히 도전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들려드렸던 검암역 푸르지오 대단지 어떠셨나요? 좀 도움이 됐거나 자기 투자할 만한 데가 없나 이렇게 고민하셨던 분한테 도움이 됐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눌렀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나은 부동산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